짠. 지렁이. 안녕, 진돌이. 토리야, 진돌이. 싫어? 토리 노관심? 엄마. 아세요. 안녕. 엄마를 물어가라.
엄마를 왜 물어가라 그래?
물어봐. 딸이. 잘 먹네. 어. 아, 먹어. 오, 들어. 오, 시원한데?
시원하게 에어컨 틀어놔.
신발 신고 들어가는 건가?
어? 어.
안녕.
여기 앉아있는 거야.
토리. 토리. 아. 장봉도. 흉리. 쓰리. 러닝. 잡힌 거 아니야? 엄마 들어봐. 아. 에이.
그지?
어.
팍 쳤다. 살짝 살짝 들었잖아. 살짝 살짝 나.
오, 애들이 다 여기 맞나봐. 지렁이가 다 없어졌어. 살짝 살짝. 아, 네, 괜찮고. 가라, 이야. 흔들흔들, 흔들흔들. 우와! 우와! 우와!
똑같은 거도 엄청 크고.
우와, 엄청 커.
우와.
우와, 아빠 이거 손바닥이랑 대봐야지.
이거 대봐.
우와.
이걸 해 떠먹어도 되겠다.
우와, 짱 크다. 화이팅!
안 잡히는 걸 어떡해. 지렁이가 조그매지긴 했다.
커다란 놈을 할 테니까 아빠처럼 살살, 뭔지 알지?
살살.
바닥에 놓고 한 20cm만 올린다 생각하라고. 살짝 살짝. 자.
오케이, 갑니다. 출동. 가자. 어? 어? 아! 아! 아, 뭔가 탁탁탁탁 치는 느낌이 오는데. 에이. 잡았다! 잡았다!
오, 힘드는데. 딴붕어야. 오, 야, 점성어야. 오, 오, 야, 종고기 잡았다.
우와, 이게, 아, 물어봐. 으아!
야, 야, 짱인데.
아, 너무 미니잖아. 맞다! 엄마 들어봐. 엄마 왜? 걸렸어?
엄마 잘 잡았네. 큰일 났다, 야, 엄마는. 잡자마자. 잘 됐네.
오.
오, 제법 큰 거 잡았는데.
따라왔어요. 엄마! 얘도 떨어졌어. 안 돼! 아! 아!
왜?
어? 아! 잡힌 것 같다. 아, 잡혔다.
맞지? 조금 천천히 하는 게 맞지?
짱 커. 응. 우와, 엄청 커. 생선 배달 왔습니다.
하는 대로 하면 잡히지 않나. 알았어? 어이구.
또 이따 나갈게요.
잘 잡네, 우리
이히하하하. 엄마 들어봐봐. 어? 어떡해. 엄마가 집어 던졌는데 내장이 터졌어. 또 패대기 됐어. 안 하는데?
고기 잡다가 또 잡히.
오예! 아, 엄마 커! 아, 엄마 엄청 커!
야, 야.
야, 진짜 크다.
우와.
무겁겠는데.
우와. 이거 아닌가?
돈 주세요. 돈 주세요. 나도 이제.
어? 예! 어, 나 또 잡았어! 한 마리만 잡으면 해결입니다.
네. 퇴근하시고.
놀이. 엄마! <laughs> 또리.
아, 맛있게 나온다.
1, 2, 1, 2.
사진 찍어.
오, 여기도 view가 좋다. 안 보이네? 따따리. 오, 점점 빨개지는 게 보여. 아빠빠빠, 벌써 조만큼 남았어.
여름 바람이 아니야.
우후. 이유. 가보자구. 엄마 가보자구. 또리 가보자구. 아무것도 안 보이는. 여기.
여기도 있어. 와, 여기 더 맛있다니까. 여기도 있어.
맛있다.
여기
에이, 미니미니야.
너무 많다.
미니미니. 유.
어허. 약간 있는데
약간 했는데.
그런 식으로.
우.
그치?
응.
그런 식으로 된 데가 있지?
짠, 두 마리.
무슨지 알지?
응.
뻘이 깊다든지 물이 깊다는 이름은 없어. 엄청 많지? 자잘한데 이거 봐.
그러니까 너무
엄청 많잖아. 근데 너무 조그매서 그렇지. 여기까지 왔자? 치켜라.
까니.
으이샤.
우와.
많잖아.
잉?
근데 다 자잘자잘하다.
그러니까.
야, 이 소리들은 진짜 큰 게 많았다 소린데.
그러니까.
으야, 여기 막 있다.
눈은 좋을까?
아, 여기도 있다.
예.
으야, 으야.
오, 왕이 여기.
와, 왕이 있네.
여기 두 마리.
오, 이거 많다, 야.
이렇게 말라.
이런 것들이 부드럽지? 이거 더 크면 뻑뻑해.
저기 있네. 눈 반짝하잖아, 이게.
어디? 아, 여기 있네.
여기. 우! 헤이!
맞아.
어디? 호이!
여기도.
오!
뭐 많이 나와 있네.
호이! 제가, 호이!
오씨, 괜히 캐렸네.
<laughs>
괜히 허덕대고 그러네.
얘도.
야, 뭐 엄청 많다, 저.
얘도.
그러네. 뭐 이상한 생선 다 깨네. 저 움직여, 저.
보이나요?
그건 아니지. 바닥에 깔린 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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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 와. 여기 있다. 오, 여기 많다. 하나, 둘. 오, 오, 어디 가냐? 어디 가냐?